삼동굿놀이는 해마다 음력 칠월 십오일 백중에 괴양리의 음촌과 양촌, 개신, 새마을이 함께하는 마을놀이입니다. 수확을 앞둔 농민들이 풍년을 기원하고 아이가 무병하게 성장해 출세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됐다는 삼동굿놀이는 마을의 안녕 그리고 주민들의 단합을 목적으로 이곳에서만 전승되고 있는 민속놀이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제이십삼 회 광주 전국민속예술경연대회에서 삼동굿놀이는 그해 대통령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누리기도 했습니다. 통대나무를 쪼개고 물에 불리고 다듬어서 부채살과 손잡이를 만든 후 비단이나 고운 한지를 붙여 둥글게 만드는 남원의 방구부채. 한때는 남원시 조산동 일대가 방구부채 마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최수봉, 김복남 부부장인만이 남아 방구부채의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부채와 함께한 시간만큼 세월의 숨결이 담긴 남원 방구부채는 삶을 예술로 만드는 힘을 느끼게 합니다. 남원에는 후사가 없거나 연고가 없는 사람 중 마을의 재산을 헌납하거나 공이 있는 사람의 제사를 지내주는 외돌이 제사가 있습니다. 외돌이 제사는 호경리와 용궁리, 상귀리 등 여러 마을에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으며 자손 없이 홀로 떠난 이들의 영혼까지 위로하고 있습니다.